2022년 한국 타이완 국제문학인대회 줌으로 동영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막식부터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022년 한국 타이완 국제문학인대회 사회를 맡은 채길순입니다. 시대는 여전히 코로나19로 해서 어수선합니다. 이번 학술대회는 타이완 슈핑 과학기술대학에서 열리기로 했으나 코로나19 사태가 여전히 엄중하여서 한국 유라시아 문화포럼 사무실에서 진행되게 됐습니다. 그렇지만 양국 학자 문인들께서 열심히 준비하신 만큼 어떤 행사보다 값진 것이라 생각됩니다. 지금부터 2022년 한국 타이완 국제문학인대회 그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개회식을 진행하겠습니다. 개회식은 2022년 7월 9일 토요일 오후 2시 반에서 18시까지 진행되는 것으로, 장소는 서울에 있는 유라시아 문화포럼 사무실 컨퍼런스 홀에서 진행이 됩니다. 개막식의 개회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하겠습니다. 2022년 한국 타이완 국제문학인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화면에 있는 양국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양국 애국가 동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먼저 타이완입니다. 네, 이어서 애국가 시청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한국, 타이완 양국의 문화교류의 장이 되기를 기원하는 김상호 대만 슈핑과학기술대학 교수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환영사 시청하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만 슈핑과기대 김상호입니다. 유라시아 문화포럼의 홍태식 이사장님, 상임이사 채길순 교수님, 공사 다망하신 가운데 한국과 대만에서 포럼에 참석하신 학자와 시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가 온 세상을 뒤바꿔 놓은 열악한 상황 속에서 사단법인 유라시아 문화포럼의 주최로 2022년 한국-대만 국제문학인 대회가 순조롭게 열리게 되어 기쁠 따름입니다. 다만 한 가지 하늘길이 막혀 대만 저희 대학에서 열리지 못하고 비대면 공간을 통해 토론회장이 열리게 돼 아쉬운 것도 사실입니다. 대만은 과거 명청나라 시대부터 네덜란드와 포르투갈 그리고 일제 식민 통치를 거치며 외래 정권의 대발전이나 침략의 기지이자 발판으로 자기 공간의 자율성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만인들은 나라의 주인 행사를 한 적이 없었기에 주체로서의 자격을 상실해왔습니다. 근 100년간의 한국과 대만은 그 역사적 배경이 유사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은 36년간의 일제강점기를 거쳤고 대만은 50년간의 일제 식민 통치를 겪었습니다. 두 나라 모두 제주 4.3 사건, 대만 228 사건 등을 겪었고 권위주의적 정치하에 오랜 기간의 계엄과 민주화 운동을 겪었던 점까지도 유사합니다. 그러다 보니 국가의 혼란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제일 먼저 반응한 분들은 바로 문학인들이었기에 그들은 글을 통해 비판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운영되었던 나라에는 없을 법한 정치소설이나 정치시가 나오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언젠가 일본 시인이 한국과 대만은 권위주의와 정치적 사건을 여러 번 거쳤기에 문학작품 소재가 아주 다양해서 부럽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나라가 평화롭고 국민들만 잘 살면 문학작품 같은 거 안 써도 좋다라고 대꾸한 적이 있습니다. 그동안 대만은 외교적인 고립으로 인해 그 문화, 특히 문학에 있어 글로벌 무대에서 큰 관심을 받지 못했습니다. 1966년부터 중국에서 10년간 벌어진 현대판 분소갱유, 즉 문화 대혁명으로 인해 모든 전통과 사상이 무너진 중국의 문학과는 다른 차원에서 발전해왔습니다. 적어도 대만 문학의 수준은 같은 중화권의 어느 나라보다도 그 수준은 높은 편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자유민주라는 사회적 환경에서 자란 세대들이 더 창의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한국과 대만 학자들의 발표와 동시에 양국 시인들의 시낭송까지 있어 그 분위기와 품격이 갈등 고조된 분위기여서 좋습니다. 모쪼록 이번 한국 대만 국제문학인 대회가 원만하게 성공하길 바라며 다음에 한국 혹은 대만에서 직접 만나 문학인 대회를 했으면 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기원하며 이만 환영사에 가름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상호 교수님의 환영사 잘 들었습니다. 이어서 타이완 언어로서 환영사를 타이완 학자 문인들을 위해서 시청하시겠습니다.
韩国两国文化应该成为教学相长的机会。大家好，我是台湾树平科技大学金三浩，欧亚文化论坛的洪太子理事长，常任理事채길순教授，在百忙之中参加韩国和台湾本论坛的学者和诗人们，大家午安。在新型冠状病毒颠覆世界的恶劣情况下，由社团法人欧亚文化论坛主办的2022年韩国台湾国际文学人大会顺利举行，感到非常高兴。但是由于各国的边境关闭下，无法在台湾的我校举办，并且只能透过视讯空间进行讨论，令人遗憾。
台湾从明清时代开始，经过荷兰、葡萄牙和日本帝国主义殖民统治，作为外来政权的对外发展或者是侵略的基地和跳板，就没有自己空间的自立性。因此，过去的台湾人从未成为国家的主人，并丧失了作为主体的资格。近100年来，韩国和台湾的历史背景有颇多相似之处。韩国经历了36年的日本帝国主义强占时期，台湾经历了50年的日本帝国主义殖民统治，两国都经历了济州自杀事件、台湾228事件等，在威权主义政治环境下，经历了长期的戒严和民主化运动，连这一点也相似。因此，每当国家出现混乱和困难的时候，第一线做出反应的人就是文学家。他们透过文章不断地进行批评，这导致了正常运作的安定国家可能没有的政治小说或者是政治诗的出现。从前，日本诗人说，韩国和台湾经历了多次威权主义和政治事件，文学作品的素材非常多样，令人羡慕。因此，我曾经反驳道，只要国家和平，还有国民富裕，文人就不用写痛苦的文学作品。到目前为止，台湾因为被外交上的孤立，其文化特别是文学在全球舞台上没有受到太大关注。从1966年开始，在中国发生的10年间现代版焚书坑儒及文化大革命，导致了所有传统和思想崩溃。因此，台湾文学与中国文学从不同的角度发展，至少可以说是台湾文学比同样中华文化圈的任何一个国家都还要高水准。这也许是因为在自由民主的社会环境中成长的一代更有创意性。这一次，韩国和台湾学者发表的同时，还有两国诗人诗歌朗诵，其气氛和品格更加高涨，真是太好了。最后，预祝这一次的韩国台湾国际文学人大会圆满成功，希望下次在韩国或者是台湾直接见面举行文学人大会。祝大家身体健康幸福。以上是我的欢迎词，谢谢。
예, 이어서 유라시아 문화포럼 홍태식 이사장님으로부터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지난 3년, 햇수로는 3년이고 만 2년 7개월째 지금 사회의 모든 분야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개개인의 이 건강이라든지 또 개개인의 사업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이 정상적인 작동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만, 여러분들 다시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제 인사말은 발제집 앞부분에 실려있는 제 인사말을 낭독하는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며 존경하는 사유라시아 문화포럼 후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3년 동안 우리를 속박했던 코로나가 진정 국면으로 접어들고는 있습니다만 올여름 재유행을 다시 염려해야 하는 어려운 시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법인 후원 회원 여러분 중에는 힘든 고비를 넘긴 분도 더러 있을 줄 압니다만 그래도 모두 무고하시리라 믿습니다. 비록 여러 상황이 좋지 않다고는 하나 회원 여러분께서 하시는 모든 일이 뜻대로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우리 법인이 추진하고 있는 해외 문화교류 사업도 이러한 상황을 피해갈 수는 없어서 본래의 계획대로 진행되지 못하고는 있습니다만 그 와중에도 차선의 방법을 모색하여 해외 문화교류라는 본래의 취지는 계속 살려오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여러분의 덕분임은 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2022년도 국제문학인 대회도 방문 예정지였던 대만의 현지 사정은 물론 우리의 현실도 녹록지 않아 부득이 원격 화상 세미나로 진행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직접 교류를 희망하시는 후원 회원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현실적 여건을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이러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대회의 성사를 위해 애쓰신 채길순 상임이사님과 김상임 이사님, 멀리 대만에서 우리 대회의 파트너로서 열과 성을 다하신 김상호 교수님, 늘 그러셨던 것처럼 변함없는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우한용 교수님, 그리고 발표를 맡아주신 김지혜 교수님과 대만의 황메이어 교수님, 시를 보내주신 대만 시인 루 한슈, 차이슈쥐 두 분 선생님과 한국 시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미증유의 바이러스 대란으로 인해 이제 변화의 모습과 속도가 그 이전과 확연히 달라지고 있는 이 시대는 우리들의 생활의식과 방식의 토대부터 바꾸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바꾸라는 것인지 구체적인 방향이나 방법은 제시하지 않고 있으나 이것은 분명 코로나 이전의 의식과 방식에서 탈피해야 한다는 무언의 메시지라고 보아야 합니다. 여기에는 개혁이나 혁신의 개념을 넘어서는 엄청난 파괴와 거듭남이 있어야 한다는 지상의 명령이 담겨 있다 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 법인은 지난 12년간의 활동을 전면적으로 재검토하여 그 활동 방향과 방법을 새롭게 고쳐 나가고자 합니다. 우리가 교류했던 파트너들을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고 그 이해도를 높일 뿐만 아니라 형식적인 교류를 넘어 이 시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진정한 새로운 문화의 창조를 위해 온 힘을 기울일 것입니다. 고식적인 행태가 없었는지 철저하게 반성하고 새로운 길의 모색을 위해 각고 멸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이제 해외 출입이 가능해지면 우리가 첫 발을 내디뎠던 몽골에서부터 시작하여 순서대로 중앙아시아, 극동러시아, 그리고 터키, 우크라이나, 동남아시아를 다시 살펴보는 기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선택과 집중이 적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회원 여러분의 적극적인 후원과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포화에 시달리고 있는 우크라이나의 오데사, 우리에게 큰 보람과 추억을 선사해준 아름다운 흑해 연안의 이 도시가, 우크라이나가 하루빨리 이 전란을 성공적으로 극복하여 평화를 되찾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이 행사에 참여하신 모든 분 내내 건강하시고 그 가정 위에 하나님의 축복이 늘 함께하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발표자 및 토론자 소개입니다. 사단법인 유라시아 문화포럼 홍태식 이사장님이십니다. 명지전문대학 문예창작과 명예교수이시면서 수필가 문학평론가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김성임 유라시아 문화포럼 사무국장입니다. 명지대학교 박사과정 수료 이수 중입니다. 그리고 서정문학의 동화 등단에서 동화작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채길순입니다. 소설가로 활동하고 있는 사회자 본인입니다. 김상호 대만 슈핑과학기술대학교 교양학부 관광과 교수님이십니다. 황메이어 대만대학교 대만문학대학원 교수님이십니다. 자세한 이력은 책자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한용 서울대 명예교수님이십니다. 소설가로 활동하고 계시며 3주제에서 4주제에서 뵙겠습니다. 김지혜 극동대학교 교수님이십니다. 최근에 새로운 교육 방법을 개발하신 기대하시고 논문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황티장 베트남 호치민 국립대학교 인문사회과학대학 교수님이신데 토론자로 참여하셨습니다. 손병현 소설가입니다. 현재 소설가로 왕성하게 활동하는, 그러면서 박사과정 이수 중입니다. 원종국 소설가입니다. 토론자로 참여하시는데 동국대학교 문화예술대학원 강사로 활동하면서 소설을 쓰고 있습니다. 한세정 시인입니다. 홍익대학교에서 국어국문학과, 고려대에서 박사 과정을 수료하셨습니다. 제3주제 토론자로 참여하십니다. 호창수 서울대 박사과정에 있는 현재 서울대학교 국어교육과 조교로 활동하시면서 경희대학교 국문과 강사로 출강하고 계십니다.
루한슈 시인이십니다. 타이완의 유명한 시인이시라고 소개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시를 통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차이슈쥐 역시 여류 시인이십니다. 타이중 칭세이 사람으로 국립대만사범대학을 졸업하신 유명한 시인이라고 소개해 주셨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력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혜영 시인입니다. 명지전문대학 문예창작과와 경기대 예술대학원 문화콘텐츠학과 석사, 그리고 서울신문 신춘문예, 강원일보 신춘문예에 등단하신 분입니다. 요즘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노희정 시인이자 육필문학관 관장님이십니다. 참고로 육필문학관은 현재 강화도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여러 분야에서 시, 동시 부분에서 왕성하게 활동하고 계십니다. 김순심 시인입니다. 시를 매우 사랑하는 그리고 열심히 창작하시는 시인입니다. 김말지 시인이자 화가, 그림을 아주 코믹하게 그리는 그런 화가입니다. 개인전을 무려 11회, 단체전 30회에 이르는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홍일선 시인입니다. 좀 특이한데요. 현재 여주에서 닭을 키우시면서 현재 한국작가회의 경기지회장으로 이번에 활동을 또 새롭게 시작하셨습니다. 이분은 시에서도 아는 것처럼 친환경적인 닭 사육으로 유명한 시인이십니다. 시를 통해서도 이분의 면모를 엿볼 수 있습니다.
강민숙 시인입니다. 동국대학교 석사, 명지대 문예창작과에서 박사 학위를 하셨습니다. 시집으로 노을 속에 당신을 묻고, 이는 무려 34만 부가 팔린 베스트셀러 시인입니다. 최근에 둥지는 없다, 채석강을 잇다 등 많은 저서가 있습니다. 김선향 시인이자 교수님이십니다. 현재 시인으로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시면서 국제법률경영대학원 대학교에서 국제어 학원장으로 일하고 계십니다. 4월 동인으로 왕성한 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이상 꼭 20분입니다. 20분의 소개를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주여 천하에서 억지 울어.
개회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개막식을 이렇게 마치고 제1주제에 들어가겠는데 잠깐 한 1, 2분 텀을 뒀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회의를 종료했다가 한 2, 3분 뒤에 다시 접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我们这个发表论文之前稍作休息一下啊，差不多2、3分钟左右啊。